와, 디자인이 정말 이쁩니다. 진짜로 이 가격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거든요. 이 정도 퀄리티 텐트들 적어도 100만원 정도는 하는데 예판가긴 하지만 59만원이면 정말 저렴한 거긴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성비 끝판왕인 텐트를 가져왔습니다. 국내에는 정말 다양한 캠핑 브랜드들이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가성비 있다고 알려진 브랜드 중에서도 가성비가 있는 브랜드거든요. 바로 아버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오발5라는 돔 쉘터인데, 진짜 아버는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가성비 있는 제품을 많이 만들어내는 브랜드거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가성비 있게 나온 텐트거든요. 이거는 제가 박람회 가서 몇 번 보고 이 가격을 듣고 말이 안 되는데 약간 이 정도 생각까지 했던 제품이에요. 박람회 몇 번 나와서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아버의 오발5 정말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지 저랑 하나씩 알아가도록 할게요. 우선 이 돔 쉘터는 큰 사이즈의 돔 쉘터입니다. 보통 가격이 괜찮은 제품들은 디자인이 별로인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디자인도 정말 이쁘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원단 소재 이런 것도 꽤 괜찮거든요. 우선 구성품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 제가 지금 리뷰하는 거는 최종 샘플이고 본품이 나올 때는 이런 가방이나 패킹은 약간은 변경이 될 수가 있어요. 우선 본체 있고 플라이 폴대 들어가 있고, 본품이 생산될 때는 팩까지는 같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랑 이너 텐트 같은 경우도 2P랑 4P로 나눠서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구성하실 분들은 추후에 출시되는 걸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쉘터를 펼쳐줬는데 엄청 큰 사이즈의 대형 텐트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는 텐트입니다. 길이는 5m, 폭은 3m 30, 그리고 높이는 210으로 충분히 4인 가족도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폴 같은 경우는 4개가 들어가는데 메인 폴이 이렇게 2개가 들어가고 서브 폴이 이렇게 2개가 들어가는데, 착각하지 말으셔야 될 게 메인 폴이 조금 더 짧습니다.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메인 폴을 먼저 이 슬리브에 끼시고요. 폴 컵이 있는데 폴 컵에 껴주시면 되는데, 먼저 설치하시기 전에 이 텐션 webbing은 풀어주고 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제가 아까 무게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 텐트 무게는 11kg예요. 그래서 정말 굉장히 가볍습니다. 무게에 대한 부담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메인 폴을 두 개만 먼저 결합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자립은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메인 폴 있는 부분에 pack down 해주고 서브 폴 끼면 조금 더 편할 것 같기는 한데 그냥도 설치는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 오는 폴은 폴이 결합되는 부분은 뒤쪽에 껴주시고, 뒤쪽으로 지나가는 폴은 앞쪽으로 크로스 되면서 껴주시면 돼요. 서브 폴 같은 경우도 슬리브에 넣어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특이한 게 슬리브가 가운데 쪽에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끝에 폴 컵 있는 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슬리브에 끼고 이제 폴 컵에 결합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클립만 끼면 설치는 끝나는 거예요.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설치해 놓고 보니까 생각보다는 꽤 큰 사이즈의 텐트거든요. 근데 설치는 정말 쉬워요. 일단 폴 4개밖에 안 들어가고 메인 폴 먼저 연결하고 가로폴 연결하니까 힘도 거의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있는 텐트긴 하지만 혼자서도 설치가 정말 편한 텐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 설치하기 전에 텐션 webbing을 다 풀어줬거든요. 이 상태에서 텐션 webbing 잡아당겨서 조금 더 텐션 짱짱하게 해주고 위치 잡아서 pack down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버에 오발5 설치를 다 해줬는데 이게 카키 컬러거든요. 근데 이런 카키 컬러가 사실 영상에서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영상에서는 회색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자세한 컬러는 상세 페이지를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컬러는 총 두 가지로 나오는데 카키랑 블랙 컬러가 나와요. 그래서 내 취향에 맞게 컬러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하나는 정말 잘 뽑았어요. 지금 제가 스킨을 다 닫아줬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킨을 다 개방을 해줬을 때 훨씬 이쁜 모양이 완성이 되거든요. 측면 쪽으로는 이렇게 창 두 개가 있고요. 이게 도어 스킨인데 올려서 메쉬 스킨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되게 독특한 디테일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 이런 스킨들 말아서 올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삐져나오잖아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위에 덮어주는 원단을 하나를 더 덧대줬어요. 돌돌 말았을 때 비가 오거나 하면 그 사이로 물이 고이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막아주는 이런 원단을 하나 덧대주는 것도 잘 만들어진 포인트 같아요. 크로스 되는 부분에도 이런 고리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바람이 심하게 불지 않으면은 그냥 이 상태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바람이 만약에 심하게 불거나 하면은 요 고리를 이렇게 감싸주고 스트링 연결을 해서 pack down 해주면 훨씬 더 잘 버티겠죠. 가인 포인트들이 크로스 되는 부분도 있고 사이드 부분에도 있으니까 바람 심하게 부는 날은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측면 부분인데 측면 같은 경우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하단 부분으로는 ventil창 들어가 있고, 그리고 상단 같은 경우에는 원형으로 엄청 큰 창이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이 상태에서 창들을 한번 다 열어주고 어떤 느낌인지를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느낌은 제가 박람회에서 본 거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이 측면 쪽이 보시는 것처럼 엄청 잘 빠졌어요. 실내는 대부분의 공간에서 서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요 끝쪽으로 가면은 디자인상 떨어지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공간에서는 서서 돌아다닐 수 있는 정도예요. 요즘에 뭐 5m가 그렇게 긴 길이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5m의 폭이 3m 30 정도로 5m급 치고 공간성은 되게 괜찮긴 하거든요. 그리고 요게 보시는 것처럼 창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도어 쪽 창도 있고 요 사이드 도어 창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천장 쪽으로 정말 큰 창 들어가 있고, ventilation 부분에 또 삼각창이 있기 때문에 여름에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꽤 괜찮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발5를 리뷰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사용자의 편의성을 되게 많이 생각했다라고 생각되는 게, 이런 동그란 창들은 보통은 돌돌 말아서 여기다 고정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포켓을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이런 원형 창들이 은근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쭉 빼서 그냥 요 포켓에 넣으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그리고 이 포켓에 뭐 핸드폰이나 어떤 다양한 것들을 넣을 수가 있겠죠. 완전 개방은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측면이랑 ventilation에 있는 도어 같은 경우도 제가 묶어주지 않았거든요. 지퍼 끝부분을 살짝을 막아주잖아요. 이렇게 끝까지 안 내려가게. 그러면은 요거를 이 안쪽으로 넣기만 해도 깔끔하게 수납이 돼요. 물론 여기도 한 번 더 묶어줄 수는 있기는 하지만 저는 안 묶거든요. 이게 은근 귀찮은 작업이에요. 창이 많은 제품들을 사용을 할 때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쪽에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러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살짝 볼록 튀어나오긴 하는데 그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죠. 설치하고 창 이렇게 오픈을 할 때도 좀 귀찮은 부분인데 이런 부분도 괜찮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층고 같은 경우도 꽤 높아서 생활 공간에서는 대부분 서서 돌아다닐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에 클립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 밑에도 들어가 있고 도어 측면 가운데쯤에도 클립이 들어가 있거든요. 2P inner 텐트 같은 경우는 이 공간, 그리고 4P 같은 경우는 여기서 끊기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봉제나 seam sealing이나 이런 부분이 어디 하나가 딱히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도어를 제가 가운데 있는 도어만 오픈을 해줬는데 사실 이 사이드 창이 있는 부분도 완전히 오픈이 가능하거든요. 여름에 사용할 때는 쉘터처럼 사용을 하고 나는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사용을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측면 도어도 오픈을 해주면 돼요. 측면 쪽에 거의 끝에 붙어서 앉아 있거든요. 제 체어가 조금 높은 체어입니다. 측면 쪽에 와서 이렇게 앉아도 사실 머리가 이 부분으로 닿지는 않아요. 이쪽으로 디자인상 죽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모든 텐트가 그러니까. 근데 측면 쪽이 이렇게 죽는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이쪽 부분을 통해서 짐을 놓는다거나 측면 쪽에 테이블 놓고 앉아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나오거든요. 뭐 이너 텐트를 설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 앞쪽에 있는 공간, 이 측면 공간 활용하시면 생각보다는 꽤 넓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돔 텐트들이 사실 가족들이 사용하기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이너 텐트가 작거나 혹은 전실 공간이 좁거나 그런데 2P짜리를 사용하든 4P짜리 이너 텐트를 사용을 하든지 간에 어느 정도 거실 공간은 확보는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너 텐트 없이 이렇게 사용을 하신다고 했을 때 양쪽으로 한 4명 정도씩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도어를 앞쪽에는 완전히 열어줬고요. 뒤쪽에는 도어를 다 닫고 메쉬만 열어줬는데, 와, 이거를 완전 개방하면은 진짜 개방감은 끝날 것 같아요. 측면 도어 같은 경우도 왔다 갔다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 도어를 말아서 고정하는 부분들이 뚱뚱해 보이거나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 안쪽으로 싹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기도 해요. 어쨌든 와, 디자인이 정말 이쁩니다. 진짜로 이 가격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거든요. 이 정도 퀄리티 텐트들 적어도 100만 원 정도는 하는데 예판가긴 하지만 59만 원이면 정말 저렴한 거긴 한 것 같아요. 어디 하나 뭔가 흠잡으려고 해도 사실 가격이 다 용서해주는 느낌? 그리고 뭔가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어디 하나가 뭐 그렇게 부족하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원단 같은 경우도 75D ripstop 원단입니다. 그래서 일반 원단이 아니라 ripstop 조직으로 꽤 괜찮은 원단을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원단 외부에는 테프론 코팅 들어가 있고 내부는 PU 코팅 들어가 있고, 그리고 내수압은 3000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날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비가 진짜 심하게 내린다면은 불안하시면 루프를 씌워주시면 되는데, 원형 창 같은 경우는 TPU 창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루프를 씌워주시면은 저 부분으로 우레탄 창이 들어가 있어서 우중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 플라이는 그냥 씌워주시는 게 아니라요, 폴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거든요. 루프 안쪽으로 슬리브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껴주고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아일렛에 이렇게 끼고, 이런 플라이는 혼자 설치할 때 약간 불편할 수도 있는데 저 폴 때문에 플라이 설치하는 게 훨씬 더 쉽기는 하네요. 플라이 가운데 폴이 들어가서 저런 식으로 가운데 부분이 좀 튀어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스킨과 플라이의 공간을 조금 더 만들어줘요. 플라이 씌우면 결로 같은 거는 조금 더 덜하기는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하나의 장점은 될 것 같아요. 플라이에 우레탄 창이 있어서 또 이제 우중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고, 메쉬 창이 한번 가려주기는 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외부는 깨끗하게 잘 보이거든요. 메쉬도 메쉬마다 외부가 잘 보이는 제품이 있고 외부가 잘 안 보이는 제품이 있는데, 외부가 깨끗하게 잘 보이는 메쉬 원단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커트 같은 경우는 외부 스커트도 들어가 있고 내부 스커트도 들어가 있어요. 내부 스커트 같은 경우 이 부분으로 물 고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메쉬 원단으로 만들어 준 것 같아요. 어쨌든 스커트도 외부 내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벌레 유입은 조금 더 잘 막아주겠죠. 그리고 각 포인트 부분들이 있잖아요. 힘을 받는 모서리 부분 이런 곳으로 원단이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어 가지고 힘 받는 부분에 전체적으로 이런 원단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구성은 조금 더 좋겠죠. 폴 같은 경우는 폴 컵이 들어가 있어서 아일렛 끼는 것보다 훨씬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처음에 끼실 때는 텐션 때문에 약간 힘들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텐션을 풀어 주시고요. 다 설치하고 나서는 폴을 잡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텐션이 꽤 잡히거든요. 그리고 이 고리로 pack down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오늘 이렇게 아버의 오발5를 리뷰를 했는데 이 가격에서는 맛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예판가가 18만 9천원인데 예판이 끝나고 정가로 판매가 돼도 사실은 엄청 저렴한 제품이죠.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 정도 퀄리티와 이 정도 디자인을 가진 제품치고는 사실 가격 경쟁력이 되는 제품이 거의 없을 거예요. 아버가 뭐 기존에 워낙 가성비 있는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내는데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진짜로 그런 가성비 제품 중에서 끝판왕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가성비 제품들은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조금 있어요. 디자인, 컬러, 공간 이런 것들을 좀 포기해야 되는데 이 제품은 가성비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공간도 좋아요. 모든 제품에는 장단점이 있는데 단점을 찾으려고 해도 사실 가격이 모든 걸 다 용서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뭐 봉제가 그렇다고 완전 허접하냐, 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봉제 같은 경우도 다 평균 수준이고, 그리고 이 원단 같은 경우도 뭐 일반 저렴한 원단이 아니라 그래도 75D ripstop 들어가 있고 코팅도 다 들어가 있고 내수압도 3000에 대부분의 모든 거를 만족시키는 그런 텐트 같아요. 사실 디자인들이 정말 괜찮은 텐트들 사실 금액대가 굉장히 높은데 이거는 금액대도 저렴하고 무게도 11kg으로 드는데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1인 설치 되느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1인 설치도 정말 편하게 되는 텐트이기 때문에 예쁜 텐트들, 그리고 공간 어느 정도 되는 텐트 가성비 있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텐트고요. 그리고 이 카키 컬러 실물 보면 정말 이쁜데 영상에서 톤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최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